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한 구절 묵상합니다. 요한복음 4장 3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가을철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름 내 부추를 잘라 먹었는데 날씨가 선선해지니 이제 부추가 꽃을 피우고 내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꽃을 피워 씨를 낼 모양입니다. 예쁜 부추꽃 위로 호랑나비가 날아와서 열심히 꿀을 빨아먹습니다. 자잘한 꽃 가운데 얼마나 꽃이 있길래 저렇게 열심히 먹나 하는 것을 제가 관찰해 보았습니다. 모든 생물은 먹어야 삽니다. 사람인 우리들도 먹어야 삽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우리들에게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오늘 힘이 없고 삶이 무의미해진다면 내가 양식을 먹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 개인의 삶도 힘든데 누구를 돌보냐 하는 생각이 있지만 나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을 확실하게 나의 구주로 믿고 예배 생활을 하며 구원의 기쁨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전도하며 살며 나에게 힘을 주시는 양식을 먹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호랑나비처럼 양식을 열심히 먹어서 오늘도 힘을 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